성규 찍고 있냐? 성규. 야, 막 말해도 어차피 성규 모니터 안 해.
전화해봐야겠다. 아, 일부러 안 받나 봐. 오, 나야.
연결이 되지 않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여보세요? 뭐야? 어디야? 여보세요? 아! 아! 한 2년 동안 전화 안 했어. 산책 한 마리씩 30분씩. 밥 먹었으면 운동해야지. 우리끼리 재밌게 놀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재밌게 놀면 돼. 누나 재밌게 놀자. 자, 자, 가자. 자, 가자. 네 세상이야. 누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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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룽아. 어, 야, 네 이름이다. 여기 네 이름. 누룽지. 옛날 누룽지. 누룽. 네 이름. 누룽. 어, 저기 두부도 있다, 두부. 누룽아, 저기 두부도 써있어. 야씨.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콘서트 가 있다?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개예요. 이쁘죠? かわいいかわいい.
かわいい。
かわいい.
かわいい。 아, 패밀리 か?
응?
가족誕生って何て？うん。가족 誕生?
가족? 가족? 어?
아, なんて가족 탄생? 아, 가족 탄생?
어, 이 프로그램이 가족의 탄생이에요.
어. 어, 일본.
<laughs> 아, 진짜요?
아, 네.
아, 이게 일본에 나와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고맙습니다.
아, 귀여워.
그렇구나. 귀엽죠?
아,
자, 웃어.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わかんない。
네. 저희 프로 많이 봐주세요.
아, 네.
예.
아, 토요일.
맞아요, 맞아요. 토요일.
오.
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 인사. 가자. 누룽아, 형 인기가 이 정도야. 어? 봤어, 안 봤어? 봤어, 안 봤어? 빨리 말해봐.
2시 20분 영화 아이맥스 영화시고요. 몇 분이세요?
누룽이 겁먹은 것 같은데? 누룽이 겁먹었어. <laughs> 겁먹었어. 누룽이 겁먹었어. 꼬리가 힘껏 내려갔어, 아주. <laughs> 어떡해. 오. 자, 먹어. 이제 누룽이랑 친하게 지내. 줬으니까 싸우지 말고. 우와, 우와, 이거 봐. 뭐야, 얘. 누룽아. 누룽아, 집에 왔다. 가자. 아유, 누룽이 발에서 검은 거 묻어나와. 큰일 났다. 안 되겠다. 아, 추워서 안 되겠다. 갈까? 두부? 두부 갈까? 일로와, 일로와. 두부야, 너네 형들은 뭐 하고 있다니, 지금? 어, 자전거! 전화 한번 해볼까? 다신 전화 안 해, 이제. 한 2년 동안 전화 안 해. 와, 진짜 징하다, 징해. 와, 뭐하냐, 얘네 도대체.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다 버려두고 나가냐? 두부야, 어? 뭐 덕분에 우리끼리 같이 있고 좋지. 두부야. 야, 어묵이다, 어묵. 어묵 하나 먹을까, 두부야? 자, 이거 먹고 있어. 아.
두부야, 놀이기구 한번 탈까? 놀이터? 어때? 나왔으니까 한번 타고 갈까? 이씨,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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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밥 달라고 꿀꿀꿀. 네 얘기다, 네 얘기. <laughs> 아, 폼이 너무 웃겨. 비행기 탄 기념으로 여기 보고 하나 찍자. 응. 하나, 둘, 셋, 웃어. 잘 나왔다.
자, 이거 찍는다, 빨리. 후딱 꾸미고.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오케이, 이거. 가자, 코코. 어휴, 신났네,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코코 앉아, 앉아. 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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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역시 넌 총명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설마 아니지? 설마. 뭐가 잘했다고? 너 진짜 뭐 먹었냐? 아, 큰일 났다 진짜. 어후, 아, 나 못하겠어. 아, 나 못하겠다. 야, 이 작은 몸에서 너 이런 게 어떻게 나오냐? 와, 나 못하겠다 진짜. 아, 으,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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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넌 총명해. 집에서 나오자마자 싸는 건 무슨 심보야? 뭐? <laughs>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 안녕, 안녕. 뭐 잘해요?
얘요? 앉아 잘해요. 야, 코코 잘 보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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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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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앉아, 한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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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원래는 말 되게 잘 듣는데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말을 진짜 잘 들어요.
예.
앉아, 빨리 앉아봐, 앉아봐, 한번 앉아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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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래, 잘했어. 아까 앉았어야지. 어? 창피하게 뭐야 이게. 코코 앉아, 앉아. 거봐, 잘했네, 잘했어. 너 왜 아까 안 앉았어?
자, 코코. 앉아! 앉아! 모르나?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앉아! 코코. 아니, 그거 말고. 코코. 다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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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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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손! 아니, 손. 이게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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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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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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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물인가? 손 안 할 거야. 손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손 하지 마. 너 손 하기만 해봐. 너 손 대면 혼나 이제. 손 하지 마. 앉아, 앉아, 앉아. 그래. 진정해. 네 지금 발은 더러워. 너 지금 더러워. 안 돼. 안 돼. 내 동생 여기 있다 응가했어. 자. 자. 아, 말도 참 잘 들어요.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앉아, 앉아, 앉아. 다 앉아 있어. 안 하지면 안 줘. 어? 야, 배신자들한테 전화 왔다. 기다려봐. 야, 이 배신자야. 야, 이 배신자야.
<laughs> 형 잘하고 있어요?
아, 어디냐고.
지금 근처예요, 근처.
빨리 와, 뭐해.
아, 빨리 오라고요?
그래.
웃기지 마세요. <laughs> 할 일은 다 하셨어요?
지금 하고 있어. 다 했어, 거의.
다 하면 전화 주세요.
장난 아니야?
장난한다, 장난한다. 아, 장난해요. 끊어요.
산책 한 마리씩 30분 끝. 산책 후 목욕시키고 서비스로 발 마사지. 오케이. 항문낭 짜주기는 뭐야? 항문낭은 강아지 항문 옆에 있는 주머니로 제대로 짜주지 않을 경우 항문낭염이나 파열 같은 질병이 생기게 됩니다. 또 항문낭이 차오르게 되면 엉덩이를 바닥에 끌면서 마치 썰매 타는 듯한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주 지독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목욕할 때 또는 화장지로 눌러서 짜고 항문에 향수 등을 뿌려주셔야 합니다. 이런. 냄새? 지금도 나는데? 얘 뭐하냐 이렇게. 어디냐? 보기만 할게. 어디지 항문낭이?
안 돼! 요새 매일 갇혀있다가 이렇게 탁 트인 곳에 오니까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누군가 한 명이 희생을 하니까 쟤 또 뭐야? 성규 형, 좀만 힘내. 우리 아주 기가 막히게 놀고 있으니까.
네.
커피 마실까?
커피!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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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예, 커피!
한 잔만 더 걸게요. 한 잔만, 딱 한 잔만.
안녕.
<laughs>
두무코 잘 있지? 성경 고생해요.
자, 너 안돼 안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안돼 안돼. 눈치챘나? 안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즐겁지? 자, 야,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어, 앉아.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앉아, 앉아. 괜찮아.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 말 잘 듣는다. 많이 발전했는데? 자, 개샴푸, 개샴푸, 개샴푸. 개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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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샴푸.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응, 알아, 알아. 좀만 참아. 응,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마사지까지 해주는 형이 어딨어. 시원하지? 응, 시원해. 아이고. 자, 나가자. 드디어 나가자, 드디어. 네. 자, 아이고, 따뜻해. 일로와! 누룽아! 일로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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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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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야! 누룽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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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누룽아, 아니야. 나와. 닦아야지. 야, 누룽아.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너 나한테. 너 뭐하니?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괜찮아. 응. 개운하지? 어, 배신자.
네, 형. 잘 하고 계세요?
뭘 잘해. 다 했어, 나.
다 했어요?
어, 알 바 없잖아.
아, 진짜요? 오, 말도 잘 듣네요, 우리 형.
목욕시켰어.
형 목소리가 시작 전보다 <laughs> 지금 많이 죽으셨어요.
니네 오기만 해봐.
형 목소리 힘이 없어졌어요.
오기만 해봐.
규형 이제 우리 곧 갈게요.
힘내요.
오지마.
네, 마지막까지 파이팅.
됐어!
파이팅.
됐다고.
안 들리는 건가 힘든 건가?
둘 다.
이쁘다. 이쁘다. 응. 응. 앉아봐. 앉아봐. 그래, 도망가. 가. 그래, 안 오면 먹을 거 주면 오겠지. 왔어? 먹을 거 냄새 맡고 왔어? 난리가 났지 또. 두부 너만 안 앉았어. 앉아. 어, 안 돼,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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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일로 와. 가만히 있어, 일로 와. 가만히 있어, 일로 와. 발 마사지. 야, 배신자 왔다. 배신자 왔어. 들은 척도 안 할 거야. 누구세요?
네, 저 성종이에요, 형.
그게 누구예요?
형 열어주세요.
누구신데요?
형 선물이 있는데 이러면 안 되지.
무슨 선물인데 봐봐.
무슨 선물인데 봐봐.
형이 좋아하는 거예요. 형이 좋아하는 거예요.
내 거야?
형이 좋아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봐.
선물로 유혹당했다.
역시 달라. 역시 선물이 약해.
진짜 선물 사놨나?
아, 힘들어. 노는 것도 힘들어. 누구야, 코코야, 누름아.
야, 애기들 잘 있냐?
나가야 문 열지 형이.
Go.
누가
안녕.
애기들 잘 있어?
아우.
안녕.
아이고 코코, 아이고.
누름아.
뭐 먹었어?
예.
맛있는 거 사왔지롱.
너?
역시 반겨주는구만. 역시 반겨주는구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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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점프
일로 와, 두부.
형이 맛있는 거 사왔지롱.
점프 guys, 점프 guys, 점프 guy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난 안 보이냐 이 배신자들아? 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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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누렁이.
그렇지, 그렇지. 코코 잘한다. 그렇지.
누구야, 누구야.
야, 이 배신자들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와.
앉아.
앉아, 앉아,
진짜 나, 야.
자, 성규 일어나.
앉아. 일어나지 마. 앉아,
자, 성규 일어나.
샤워 시켰어?
앉아, 앉아.
규 가만히 있어.
누구 앉아?
산책했어요? 사진도 찍었어요? 친구도 사귀었어요?
누구 앉아?
잘했어요, 그래.
잠깐만, 뭐야?
야, 니네 하루 종일 산책 한 명씩 계속 왔다 갔다 해도 30분씩.
에이, 우리 농담으로 써놓은 건데.
대박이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아니 근데 그걸 써놓는다고 한 사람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대충 써놨는데.
맞아. 아니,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야, 말을 하고 왔어야지, 깨우던가.
너무 말하고 왔어. 아, 피곤해 몰라. 아, 졸려. 야, 노는 것도 졸리다.
야, 니네가 뭐가 피곤해? 내가 피곤하지. 와, 진짜. 내가 하루 종일 같이 있어줬는데 먹을 거 주니까 바로 나 배신해.
형이 한번 줘봐요.
진짜 나쁘다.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짜잔! 짜잔!
뭐야?
형 수고하셨습니다.
짜잔.
선물!
예, 선물.
선물!
뭔데?
형을 위한 선물.
형이 좋아하는 거.
뭐?
형이 밤마다 먹고 싶어하는 거.
네.
치킨? <laughs>
<laughs>
좋아하는 거.
그래서 이제 두더지 밥 먹을 시간이에요.
아, 수고했어요, 완전. 아,
그래도 내 생각은 했나 보네.
네. 아, 솔직히 놀면 좀 미안했어, 우리 다.
역시 리더니까 다르다.
내가 치킨 때문에 그런 거 아닌데.
너 역시 리더 때문에 다
앞자리.
아니, 난 한 마디도 안 했는데 애들이 몰아가.
야, 너 왜 먹어? 내 거야 그거. 니네 먹고 왔잖아.
아, 빨리 좀 뜯어봐. 먹자 좀.
야, 니네 안 먹었어?
먹었어요.
너는 또 먹어. 내가 먹을 거야. 아, 먹지 마, 너. 너 먹지 마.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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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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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